43장 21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 이사야 43장 21절 구약성경 1019쪽입니다. 찾으셨어요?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주일학교 2학년 아이들이 오늘 찬양하려고 저기 모였어요. 원래 아이들은 시끄럽습니다. 이해하시고. 오늘 제가 설교를 오래 하면 주책 없다고 하니까 금방 끝낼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불렀느냐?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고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삶에서 찬송이 끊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16장에 25절과 24절과 25절에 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밤에 고통스러웠지만 그들이 찬송과 기도를 하는 소리를 간수가 들었고 하나님이 들으셨잖아요. 그래서 밤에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서 손발에 묶인 것이 풀리고 감옥 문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찬송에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봐도 노래는 사람에게 용기를 주기도 하고 기쁨을 주기도 해요. 더군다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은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삶 속에 늘 부르는 찬양과 그리고 그 믿음으로 부르는 찬양 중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서 혹시 우리 삶에 묶인 것이 있으면 풀려질 줄로 믿습니다. 또 갇힌 것이 있으면 문이 열려지게 되는 은혜가 있을 거예요. 오늘 오후 예배에 이제 금방 마칠 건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안 봐도 뻔해요. 박자도 틀릴 거고 그다음에 <laughs> 음정도 좀 틀릴 거예요. 근데 괜찮아요. 한 가지 얘기만 할게요. 어떤 집사님 하나가 정말 교회에 열심히였어요. 열심히였는데 교회가 크질 않으니까 목사님이 심방 갈 때면 그 집사님은 항상 동행해서 이렇게 갔대요. 근데 심방 가면 이 목사님은 꼭 대표 기도를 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날 하필 그 집사님을 대표 기도를 시키는데 다른 건 다 열심히 하는데 대표 기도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예배를 드리다가 김 집사님 오늘 대표기도 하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기도를 시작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다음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마침 기찻길 옆집이라 기도를 하나님 감사합니다 했는데 기차가 싹 들어 지나는 소리가 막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들으니까 웅얼웅얼 하다가 다 지나갈 무렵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야, 정말 감사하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 시간에 기차가 지나가게 했다고. 그래서 기도를 마쳤는데 목사님이 뭐라고 하느냐면, 집사님 기차 소리 때문에 못 들었으니까 기도 다시 해주세요. <laughs> 우리가 오늘 찬양하는데요, 부족해도 괜찮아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부르는 그 찬양은 향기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올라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인상 쓰지 말고 기쁘게 살아계신 하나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부활의 능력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오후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음받았고 죄악 가운데 있던 우리를 주님이 불러 하나님의 자녀를 삼았습니다. 이제 예배를 마치고 나서 서로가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합니다. 부족한 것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중심을 보시니 우리가 믿음으로 부르는 그 찬양을 기뻐 받으시고 우리 모두 찬양하는 모든 심령들 위해 또 듣는 심령들 위해 은혜를 풍성하게 주시옵소서. 간절히 원하옵고 축복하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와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생업 위에와 큰사랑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